V two X 세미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V two X 용어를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오비유, 알에스유 등 V two X 체계를 구성하는 구성 요소, 그 다음에 어떤 상황, 이 장비들 간에 연결되는 상황, 그 다음에 그 장비들 간에 주고받는 메시지에 대해서 이제 같이 알아봤죠. 이제 오늘은 대화의 방식을 정의하는 표준이 음, 각축을 벌이고 있는데요. 그 대화의 방식을 정의하는 어, 표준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오늘 주제에 대한 약자는 공부를 하고 가야 되니까, 그 오늘의 약자는 음, 약자 세트는 어, 브이투엑스에서 사용되는 주파수 대역이 바로 오 점 구 기가헤르츠 대역입니다. 근데 이게 마치 고유명사처럼 돌아다닙니다. 그래서 오 점 구 기가헤르츠 대역이다. 그러면은 어, 브이투엑스에서 사용하는 주파수 대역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 점 구 기가헤르츠 대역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아이티, 아이티에스 밴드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아이티에스라는 말의 약자는 Intelligent Transportation System, 지능형 교통 시스템을 얘기합니다. 지능형 교통 체계라고도 불리기도 하고요. 그래서 뭐 다 응용 약자인데요. 아이티에스케이는 지능형 교통체계 Intelligent Transportation System Korea, 이런 식으로 어떤 우리나라의 지능형 교통체계 협회를 아, 아, 부를 때 아이티에스케이라고 말하고요. 그래서 아이티에스 무엇, 아이티에스 무엇 이런 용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런 것을 얘기할 때는 지능형 교통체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한 단계 진화한 게 씨아이티에스 개념인데요. 우리나라도 국토부에서 발주하는 사업을 볼 때 이거는 아이티에스 사업이다, 이거는 씨아이티에스 사업이다, 이렇게 구분해서 추진을 합니다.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아이티에스 사업은 그 교통체계를 정보화하는 사업입니다. 예를 들면 어, 고속도로 지나가실 때 전광판 보이시죠? 전광판에 뭐 도로 상태나 뭐 위험 요소들을 알려주기도 하는데 그것은 아이티에스 사업입니다. 근데 그 정보를 무선을 통해서 날려주기 시작하면 씨아이티에스 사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아이티에스 사업은 정, 교통 시스템 자체를 지능화하는 것 자체를 얘기하고요. 씨아이티에스 사업은 그거를 무선통신으로 연결해서 사물통신으로 연결해서 더욱더 진화된 아이티에스 사업을 추구하는 것이 씨아이티에스 사업입니다. 그 얘기 씨아이티에스 사업의 C는 cooperative, 협력적. 그러니까 그 전광판은 나 혼자 어떤 기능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씨아이티에스 사업의 오비유, 알에스유, 그 브이알유들은 서로 협력적으로 어떤 상황을 만들어가면서 통신을 한다는 의미에서 씨아이티에스 사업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 점 구 기가헤르츠 대역 내에서 뭐 상위 채널, 하위 채널, 뭐 일곱 개 채널, 네 개 채널 이런 용어가 나오는데 그 채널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 오 점 구 기가헤르츠 대역의 일곱 개 채널, 오 점 구, 그러니까 오 점 구이오부터 오 점 팔오공 기가헤르츠 대역의 일곱 개 채널, 즉 한 채널은 십 메가헤르츠입니다. 십 메가헤르츠씩 일곱 개 채널입니다. 근데 어 여덟 개네, 오 메가헤르츠 남네 이렇게 하시는데 오 메가헤르츠는 가이드 밴드라 그래서 사-, 그 어떤, 어, 전파 간의 혼선이나 서로 침범을 방해하기 위한 하나의 이제 그 버퍼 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를 제외한 칠십 메가 밴드를 십 메가씩 쪼개서 열 개 채널을 운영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각각의 채널은 다른 용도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C-아이티에스 체계 내에서 이제 채널의 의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 이제부터는 이제 통신 방식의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통신 방식의 차이인데 대화의 방법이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렸었고요. 대화의 방법에 있어서는 두 가지 언어가 있습니다. 그 두 언어 사이에는 이제 예, 서로 호환은 안 되고요. 그러니까 영어가 세계 공용어가 되냐, 스페인어가 세계 공용어가 되냐 이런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V, 브이투엑스 세계에서 어떤 언어로 통신을 할 것이냐, 뭐 둘 다 쓰면 안 돼, 뭐 이럴 수도 있고, 야, 뭐 헷갈리니까 하나만 써, 이런 논쟁들이 계속 있어 온 거고요. 그 기반 기술을 두 가지로 크게 나눠 본다면, 어, DSRC 계열과 이제 cellular 계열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DSRC 계열은 기본적으로 웨이브 또는 유럽에서는 아이티에스 지 파이브라고 불립니다. 미국에서는 웨이브라고 불리고요. 한국, 일본 다 웨이브라고 불리고요. 유럽, 이유에서는 아이티에스 지 파이브라는 이름으로 그 표준이 불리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cellular 계열의 그 방식, 브이투엑스를 연결하는 무선통신 방식은 현재는 엘티이 브이투엑스라고 불립니다. 그런데 요게 이제 차세대 기술로는 파이브지 브이투엑스라고 불리웁니다. 그래서 이 자세한 얘기는, 어, 좀 심화 과정에서 다루기로 하고요. 그 브이투엑스를 연결하는 대화의 언어는 두 가지가 있다. 크게 DSRC 계열 언어가 있고 cellular 계열의 언어가 있다. 그 DSRC 계열의 언어는 웨이브와 아이티에스 지 파이브로 나뉜다. 하나의 체계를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각각의 약어는 이렇습니다. 디에스알씨는 Dedicated Short Range Communication, 어디에 뭐 특정한 용도로 쓰이는 단 근거리 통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한글 번역은 너무 다양해서 그냥 디에스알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에스알씨는 이미 여러분들이 생활에 많이 익숙하신데요. 그거는 하이패스 있지 않습니까? 내 차에 장착된 하이패스 단말과 톨게이트에 장착된 하이패스, 그것도 알에스이라고 하는데요. 그 장비 간의 통신을 통해서 과금을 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죠. 물론 그 사용하는 주파수가 달라서 뭐 웨이브나 뭐 우리가 흔히 아는 V two X 체계는 아니지만 DSRC 기술의 하나입니다. 사용하는 주파수가 다를 뿐이지 하이패스는. DSRC 했고요. 요게 다 DSRC 계열, 아까 요 표에서 보면 DSRC 계열의 기술에서 나오는 용어들을 모아놓은 겁니다. 그래서 디에스알씨는 팔공일 점 일일 피라는 와이파이 기술에서, 아, 팔공일 점 일일이라는 와이파이 기술에서 유래가 되는데요. P라는 약어는 자동차 상황에서 고속에서 안전하게 쓸 수 있는 그 하나의 규약을 정의해 놓은 것을 팔공일 점 일일 피라고 합니다. 그래서 컴퓨터를 잘 아시는 분들은, 어, 와이파이 에이피, access point 설치하실 때 팔공일 점 일일 A, B, G, D 뭐, 뭐 이런 형태의 이제 프로토콜이 계속 붙습니다. 그런 프로토콜과 호환이 된다라는 의미인데 브이투엑스의 기본 프로토콜은 팔공일 점 일일 피에 기반하여 정의되어 있다. 그래서 뭐 디에스알씨와 팔공일 점 일일 피는 같은 의미는 아니지만 그 웨이브 DSRC 팔공일 점 일일 피를 가리킬 때는 그 금, 어, 같은 의미로 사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코끼리의 다리를 지칭하고 코끼리의 코를 지칭하는 말이지만 이 단어들이 나오면 아, 이건 코끼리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웨이브도 같은 의미로 쓰이고 있고요. 미국, 어, 일본, 한국, 호주 등지에서 웨이브라는 이름을 쓰고 있고요. 아이티에스 지 파이브는 유럽, 이유에서 쓰고 있는, 어, 표준입니다. 이거는 뭐 Intelligent 어, Transportation System Generation Fifth 뭐 이런 식으로 뭐 약어가 구성이 되는데 약어 자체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웨이브도 약어를 보면 Wireless Access in Vehicular Environment, 차량 환경에서의 무선 액세스 기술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웨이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누가 웨이브의 뜻이 뭐냐? 그러면 Wireless Access in Vehicular Environment 하면 멋져는 보이겠지만 크게 뭐 <laughs> 쓸모는 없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엔지브이는 차세대 V two X 기술을 지-, 지칭하는 약자입니다. New Generation V two X. 그래서 엔지브이. 뭐 요거의 이제 통신 기술은 팔공일 점 일일 비디라는 걸 개발하고 있는데요. 크게 봐서 이제 문서를 읽으실 정도면 DSRC 팔공이 점 일일 피, 웨이브, 아이티에스 지 파이브, 엔지브이는 다 같은 계열의 기술을 의미하는구나. 그리고 그 진영이라고 나눈다면 DSRC 진영, 웨이브 진영 이렇게 얘기하면 이 기술들을 지원하는, 요 그룹의 기술들을 지원하는 회사들 또는 기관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DSRC 기술은 어, 거의 이십 년이 넘은 안정된 기술, 또 거꾸로 얘기하게 되면 진보화된 오래된 기술입니다. 안정됐지만 오래된 기술. 이것에 이제 대항마로 어, 제시된 게 C-V2X 기술입니다. 이 어, 말씀드렸지만 DSRC 기술은 와이파이 기술에 기반해 있지만 C-V2X 기술은 우리가 통신사가 활용하고 있는 cellular 그 네트워크 기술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약어부터 살펴보면 C-V2X는 Cellular Vehicle to Everything, cellular라는 의미의 C를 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통신사를 반드시 필요로 하겠죠. 그 다음에 C-V2X 계열에서 사용하는 표준을 일컬어 쓰리지피피 Release 십사, 십오, 십육 이렇게 해서 이거는 어떤 버전 번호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쓰리지피피가 하나의 기, 기구고요. Cellular 기술의 통신 표준을 정하는 단체고요. 그래서 Third Generation Partnership Project의 Release 십사냐 십오냐 십육, 이게 하나의 표준의 명칭입니다. 그리고 엘티이 브이투엑스는 Release 십사과 Release 십오를 일컬어 엘티이 브이투엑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건 약자인데 Long-Term Evolution이 엘티이죠. 엘티이 브이투엑스, 엘티이 기술을 활용한 브이투엑스다 해서 엘티이 브이투엑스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파이브지 브이투엑스는 쓰리지피피의 Release 십육부터 파이브지 브이투엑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파이브지, 뭐 fifth Generation 브이투엑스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어, 엘티이는 포지의 브랜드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파이브지의 브랜드명은 뭐냐? 엔알, New Radio입니다. 그래서 엔알 브이투엑스도 파이브지 브이투엑스와 같은 용어입니다. 그래서 포지로 부를 수도 있고 엘티이로 부를 수도 있잖아요. 그 다음에 파이브지로 부를 수도 있고 엔알이라고 부를 수도 있는데 다 같은 의미입니다. 파이브지와 엔알은 같은 의미. 그래서 파이브지 브이투엑스와 엔알 브이투엑스는 같은 의미고요. 요거의 기술적인 표준은 쓰리지피피 Release 십육에 따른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시겠지만 이 cellular 통신 표준은 대부분 어, 예를 들면 스마트폰, 스마트폰을 device라고 보면 기지국과의 관계를 정의하고 있는데요. 이 쓰리지피피 Release 십사, 십오, 십육, 정확히는 십사부터 side link라는 챕터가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얘기는 어, 기지국을 거치지 않는 하나의 노드를 정의하기 시작을 한 거죠.
왜냐? 돈 벌려고요. 왜냐하면 옛날에는 사물간 통신은 기지, 기지국을 거치지 않기 때문에 과금하기가 어려웠는데 이제 보안이 도로교통 상황에서 브이투엑스라는 이름으로 어마어마하게 많은 데이터들이 돌아다니고 그 데이터들은 언젠가 이제 기, 그 기지국 망을 통해서 통신사가 빨아 올릴 수 있는, 즉 과금을 할 수 있는 데이터가 될 거라는 기대가 생긴 거죠. 그래서 release 식스틴, 어, 사십사부터 어, sidelink라는 챕터가 들어오면서 이제 브이투엑스에도 cellular 기술을 적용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래서 sidelink라고 부를 때는 이 쓰리지피피 release 사십사부터 어, 십오, 십육 다 정의되어 있는데 이, 이게 하나의 책입니다. 책의 하나의 챕터, 브이투엑스에 활용하기 위한 직접 통신 방식을 정의한 챕터를 sidelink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 용어 정리 두 번째 시간으로 표준과 관련된 용어들을 한번 정의해 봤고요. 오늘은 단순히 그 용어의 뜻풀이를 했다면 어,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시간을 연장해서 이 통신 기술 간의 발전과 경쟁을 놓고 우리가 한번 통신 기술의 차이와 장단점, 활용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한 번 더 보너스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오늘 그 용어 정리 두 번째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에티포스의 홍승수 이사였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아우토바인과 함께합니다.